안녕하세요, 솔솔이 분들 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부터 해보고 싶었던 What's in my pencil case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필통이 제가 학교 다닐 때랑 또 공부방 갈 때, 학원 갈 때도 사용 중인 필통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필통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What's in my pencil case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필통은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시킨 상품이에요. 제가 에이블리에서 필통을 시켰었는데 다 배송 연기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 번 시켰는데. 그래가지고 쿠팡 로켓 배송으로 시켜 필통인데 굉장히 예쁘죠? 이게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띄워드릴 텐데 이거는 지금은 품절 상태예요. 잘 샀죠? 그래서 이제 진짜로 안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원래 빠져있는 건데 제가 이렇게 덜렁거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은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인 2NE1 멤버분들을 이 사진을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이건 한 번씩 바뀌어요. 막 제가 좋아하는 강태오 배우님 아니면 세븐틴 이런 식으로 제가 좋아하는 분들로 여기를 이렇게 바꾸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증사는 스냅스에서 발주한 거고요. 예쁘죠? 이렇게 색깔 예쁘죠? 여기 영어도 이렇게 막 써져 있는데 여러분들 읽어보실래요? 네, 아무튼 이런 영어가 적혀 있습니다. 열어보면요. 또 ASMR이니까 약간 두드려주고 열면 짠! 이런 식으로 나와요. 되게 뭐가 많죠? 이게 수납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안에도 자꾸 막 들어가는 수납력이 엄청 좋아서 깊어요, 이게. 이 필통 완전 강추드립니다, 진짜. 일단 여기부터 보시면 여기 망사 쪽에는요. 망사 쪽에는 이건 풀테이프예요. 풀테이프, 이거는 다이소 제품이고요. 예쁘죠? 풀테이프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챙겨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풀보다 풀테이프가 더 접착력이 강해가지고 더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인덱스예요, 인덱스. 원래 다이소에서 이렇게 한 묶음, 한 묶음으로 팔거든요. 이렇게 붙여서 파는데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잘라버렸어요. 인덱스도 뭐 수학 오답이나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따봉. <laughs> 이것도 두드려줄게요. 아, 제가 손톱이 좀 이렇게 이상해가지고 좀 손톱이 많이 깨졌어요. 그걸 다시 기르는 중인데 그래가지고 약간 새핑 소리가 이상할 수 있습니다. 짠. 이것도 다이소 거. 이거는 제 성적표인데요. <laughs> 얘 좀 구겨져 있는데 놀라지 마세요. 아니, 놀라지 마세요가 뭔 뜻이냐면 보면 아시겠죠? 제가 좀 마지막 번에 와서 좀 성적표가 좀 얇게 나왔어요. 오케이. 이게 보이시려는지 모르겠는데 최 30, 30, 30. 이게 <laughs> 30점이 아니고요. 30점 만점에 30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진단평가라서 쉬웠어요. 네. 그 다음에는 시저 가위인데요. 영어 잘하는 척 죄송하고요. ASMR. 여러분들 제가 잘라드립니다. 이거 다이소 건데 진짜 딱 봐도 되게 잘 잘라 보이게 생겼죠? 매우 좋아요. 근데 이거 made in China인데 좋아요. 이것도 다이소 거. 이거는 <clears throat> 잔데요. 이거 테디베어 잔인데 이거랑 이렇게 다이소에서 팔았거든요. 근데 얘가 약간 잼민이 같아요. 제가 이거 들고 다니긴 한데 저와 같이 커플 자 공유하실 솔솔이 <laughs> 붙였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자도 있고요. 바른생활 어린이죠. 이 포스트잇이네요. 포스트잇을 벌써 좀 썼어요. 제가 반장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언제 이동 수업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메모해서 책상에 딱 붙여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트잇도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추천. 그 다음에는 풀이랑 테이프. 이 테이프 뭔지 아시죠? 마카롱 테이프. 다이소에서 파는 마카롱 테이프고요. 소리 특이하죠? 이렇게 열어서, 오, 소리 대박.
이런 식으로 떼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것도 좋아요. 근데 약간 불투명해가지고 별로긴 한데 좋아요. 뭔 소리야. 그 다음에 풀. 학생이니까 풀테이프가 있긴 하지만 풀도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필통에 뭘 많이 넣는 걸 좋아해가지고 필통에 다양한 걸 넣고 있어요. 다음에는 형광펜을 보여드릴게요. 형광펜 솔직히 별거 없어요. 이렇게 네 종류 들고 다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몰랐던 거는 핑크색, 중요한 거는 이 형광색을 사용하고 이런 것들은 약간 색칠할 때 예쁘니까 색깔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형광펜 많이 챙겨두세요. 두 개 정도면 괜찮아요. 어머, 별로 안 남았네요. 한 개 더 넣어야겠다. 두 개 정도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약간 학용품 부자가 된 느낌? 샤프를 마음껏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볼펜. 볼펜이요. 제가 이렇게 두 개 넣고 다니는데 이거 제가 사가지고 친구도 두 개 주고 저도 두 개 가지고 한 개는 불량이었습니다. 한 개는 아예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제가 슬픈데 아무튼 이렇게 예쁘게 두 개를 들고 다닙니다. 이쁘죠? 색깔 좋아 예쁘죠? 그리고 삼색 볼펜을 제가 넣었었는데 공부방에서 잃어버렸거든요. 삼색 볼펜도 넣어줄게요. <laughs> 이게 뭐야? 우와, 색깔이 되게 잘 어울려요. 짠, 짠. 이 컴싸는 서울대 컴싸입니다. 서울대 컴싸. 지리죠? 전 서울대 갈 겁니다. 아닌가? 서울예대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화이트. 아, 그리고 제 지우개가 없어요. 지우개를 친구한테 빌려줬는데 잃어버렸어요. 불어낼게요. 아무튼 근데 화이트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중학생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샤프가 훨씬 편한 것 같은데 왜 굳이 볼펜을 쓰시는지 모르겠어요. 볼펜은 글씨체도 안 예쁘잖아요. 아무튼 저는 화이트가 좋습니다. 제 친구는 이거 제가 흰색이잖아요. 흰색이 품절돼가지고 다른 색 샀대요. 기분이 좀 좋아요. 대박이죠? 제가 품절되기 전에 샀습니다. 그 다음에 네임펜은 두 개씩 넣고 다녀요. 친구를 빌려줄 수도 있고 네임펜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나올 때가 많으니까 이렇게 두 개씩 넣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 샤프도 두 개씩 넣고 다니는데요. 아니 왜 남자애들이 제 샤프 가져가가지고 이거 케이스도 없애고 이것도 부시고 이거 안 나와요 아예. 이게 원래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원래 이렇게 안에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빠졌어요. 그래서 저는 샤프 한 개로 살아가는 중입니다. 힘들다. 이 정도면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좀 닫을게요. 이렇게 제 What's in my pencil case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다음에는 롤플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